너무 부끄러웠을 것 같아.
아니야, 너는 진짜
일반적인. 26을 내가 안 했을 줄이야. 합니다.
무슨 역지?
가인 마쿠하리.
마쿠하리
야, 너무 습하다. 밥부터 먹을까?
밥 먹어요. 저희의 밥. 안녕하세요. 저 오늘 목욕해요. 빡빡빡 빡빡.
アップデートしよう。大好きな人やニュー可愛かったそれがほんの少しでも私のせい。綺麗なことでもなくて愛しかないこの感じ。大好きな人やニュー可愛かったそれがほんの少しでも私のせいならいいな。幸せな世界が日常にあふれてるからキラキラも混ぜちゃえばキュンだね。ほらバイのバイのバイのバイでもバイだよ。バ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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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よ。バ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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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キャニジャバイのバイのファイトバイバイバイバイキャニジャ顔大事本音を大事につまずいたって強い人間になりたかったって今がなれるさ。乗り越えろ苦しい楽しいほらバイのバイのバイのバイでも行こうよ。バイバイバイバイバイバイバイ。一斉のせ原宿から世界へ。険しい道も共に歩むんだ。 You will never walk alone。つまずいてもがいて強くなる。 You never walk alone。つまずいてもがいて強くなるんだ。 疲れたならちょっと休むかい。私たちがいつもそばにいるから。飛んでくださいね。あれ気づいちゃいましたか？生まれて30秒で最初に聞いた言葉はもっとキュンな世界を作ろう。
비디오도 찍어줄 테니까 브이로그에 올려.
나 진짜로 울 뻔했어. 너무 슬픈 거야.
야, 나 언니가 날 기억해주고 있었어.
진짜?
아, 힘들어. 여러분. 몇 번이라고?
1. 약속에
아, 문이 무거워? 너무 무서워.
잠시. 여자 뽑고.
아, 왜 협소하다 했는지 알겠다.
야, 협소하긴 한데.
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아늑은
아, 근데 의자가 하나밖에 없다.
여기 있잖아.
아, 그러네.
어? 그게 뭐 나쁘진 않아. 그니까. 근데 내 생각에는 간마타 에키마에도 혼자 다니기 무서워.
그래서 나 좀 걱정이야, 그날.
아니, 아니면은 응.
근데 저녁을 늦게 먹고 늦게 먹고 늦게 돌아가잖아.
여기 앞에서 기다려.
역 앞에서 기다리는 거야.
여러분은 물 수압이 세야 되나요? 약해도 괜찮나요? 저는 약간 센 거 좋아하는 스타일. 님은?
나 완전 때려주는 거 좋아해.
빨갛게? <laughs> 익는 거?
어. 아니, 그래, 아니, 몸이 아니라 머리가 그래야 시원해.
두피가. 그럼 내가 세트로 해야겠다.
내 배 상태가 그래.
콜드 단단 스파이시 우동? 침 나와. 시치미, 시치미.
내일 그래서 예정대로 나가는 거야? 8시엔 그럼 일어나 있겠네.
어, 일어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8시에 나 좀 깨워줘.
근데 진짜 진정한 패스트푸드다.
근데 편의점보단 낫잖아.
응, 훨씬 낫지. 버튼이 없는데 버튼을 눌러야 열려?
아까 그 열감지여가지고.
저의 야식입니다.
원래 첫날에 방 소개해야 되는데 못하겠어. 지금 꼬라지가 너무 구려요. 저 발이 너무 아파서 이것도 했어요. 안녕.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카메라 브이로그 출연할래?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얼음이 일렬로 붙어 있잖아, 지금. 그래서 내가 마시려고 하면 얘가 돌아가가지고 내 입을 막아.
물 나와서.
그릇으로 나왔어.
눈치 보여서 못했어.
어?
눈치 보여서 못했어.
어디가 앞이야? 나는 이게 늘 헷갈려. 어? 약간 평평한 납작한 게 여기거든? 근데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거. 너 수저에 앞뒤 상관없어?
평평한데 뭐가 상관있어?
음. 내가 생각한 몬자야끼의 맛이야.
내가 만약에 일본에서 일주일 살기 한다?
지금 하고 계세요?
아, 아니야. 한 달 살기. 일주일에 이틀씩은 몬자야끼랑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가.
절반?
지금 자리가 맞는데? 이제 식사 다 하고 나가신 것 같아. 아니면 웨이팅 걸려있나? 그건 아닌가? 근데 저번에도 그랬지만 몬자가 더 취향인 것 같아.
또 혹시 몰라, 여기서 이제 굴 쫄라들면서 싸게.
보이나?
어, 보일걸?
상태.
나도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몰라.
지금 봐봐 한번. 지금 상태?
아, 모르겠어.
가성비 있게.
우리가 간 창은 메가 돈키호테 큰거 같은데? 그냥 나 커피를 맨날 마셔.
그래서 좀 무섭다. 나 맨날 얘만 안 이면 좋겠다 하고 배 나오거든. 갑니다.
요거 아니면 지붕?
귀엽다.
근데 나는 하얀색도 좋아.
커피 먹으면 깨끗하게. 초록색 나올 것 같아서 불안해. 초록색이야?
초록색은 아니야.
아, 회색이구나.
회색 아니야.
아니야? 파란색이야?
아니, 내가 갖고 싶어 했던
아, 하얀색?
아이스크림.
그래?
따끈따끈한데 아이스크림 들어있어.
사진 찍어야겠는데?
어디서 먹어? 걸어가면서?
어때? 상상 가능 그 맛?
말차 아이스크림이랑 빵 먹는 맛. 근데 빵이 엄청 응.
바삭해?
그냥 먹어.
근데 내 생각에 그 바닐라 흰색을 먹었으면 좀 달았을 것 같은데 말차라서.
생각보다 안 달고 이가 시려워.
응.
그리고 빵이 엄청 바삭바삭해. 난 빵만도 먹어보고 싶은데?
여기.
나 이거 먹어도 돼?
응. 빵 떨어 뺐어. 옆에 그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빵이 맛있어, 빵이.
이렇게 세 개 해야겠다.
너는 하나 같이 먹을 거야? 세 개에서?
세 개 같이 먹을까?
오케이. 크림이랑.
많이 저녁을 많이 먹고 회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근데 5월 치고 진짜 추워.
진짜 추워. 가방을 뺄까?
저희 우에노 왔어요. 이타다키마스. 아, 이거는 맛있어 뜻이래요. 맛있어. 맛있어.
근데 양이 엄청 많아. 면 양이.
응, 응.
한 2인분 되는 것 같아.
아니, 깎네.
어떠세요?
아니 지금도 그때도 장미 시즌이야.
5월이니까. 너무 부끄러웠을 것 같아. 이거는 진짜 뭔가 이거는 그 뭐지? 공연이라서 입을 수
1차 야식. 세븐일레븐 교자.
1차 야식.
<laughs> 베껴가 멘트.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짜요. 근데 맛은 있어.
헐. 이거 푸딩 공병 가져가야겠는데?
아니
아무것도 안 가져갈 거야?
뭐.
살짝 F랑 T의 차이인가? 아니면 그냥 쓰레기 모으는 사람과 쓰레기 안 모으는 사람의. 근데 뚜껑도 은근 빡빡해서 저는 가져갈래요. 고민 중이에요?
전 한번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어.
그렇게 막 <laughs>
하지만 난 가져가고 싶다는 사실.
네, 종이 유기병이야 진짜. 이거를 어떻게 버리냐고.
잘.
못 버리죠? 안 버리죠? 절대 안 버리죠?
여러분 제가 <laughs> 한 번도 컬러 렌즈를 껴본 적이 없거든요?
동공 자체가 너무 검해가지고.
아, 근데 제가 개눈이에요. 원래 born to be 개눈. 처음부터 안 보이는 거 아니야 혹시? 잠깐만. 내일 껴봐봐 한번. 내일 껴보고 보면 되지. 그리고 나도 알고 있었어. 내가 화려한 게 안 어울린다는 걸. 셀프로 알고 있어서 안 하다가.
내일 또 이제 한번 무리를 거하게 해보겠다.
비가 무리할게. 아, 이렇게 크게 들리는구나. 어떡하지? 아니, 그렇게나 크게 떠드는데.
근데 잘 어울릴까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초록색을 정말 좋아하는데 초록색이 너무 안 어울려서. 그러니까 다들 제가 하도 입으니까 어색함을 못 느끼는 거야.
맞아.
그리고 막상 보면은 은근 초록색 상의 잘 안 입어. 초록색 상의 입어도 꼭 하얀색을 같이 껴서.
그러니까 초록색 상의가 너는 가디건이 많아서 안에 흰색을 입고 위에 가디건으로 초록색을 입지.
아 맞아, 가디건. 흰색을 꼭 꼭 꼭. <laughs> 아휴, 좀 내일 껴볼게요. 근데 너무 예쁜데? 이거 초록색? 너 떨어뜨리면.